보통 허로는 기가 허에 나타나는 양허, 혈이 허에 나타나는 음허로 나뉘어집니다.
전하께 우선
두 가지 증세를 같이 보이십니다. 당장은 시침을 할 수 없는 어려운 상태입니다. 천황보심단이 필요하니 탕약을 준비해 주십시오. 어쩌 유내의정은 어찌 되었는가?
지금 옥사에 갇혀 있습니다. 신성군 마마를 죽음으로 몰고 갔으니 설사 목숨을 부지한다 해도 이제 의관 생활은 그칠 겁니다.
천황보심단의 약재는 얼마나 남아있어?
한 사흘 정도는 될 것입니다.
일단 그거라도 달여서 탕약을 올리시오.
내의녀님이 전하께 올릴 약재를 구했습니다.
목초액입니다.
이 목초액은 내의녀님이 구해낸 것입니다.
저게 약이 됩니까?
그대로 쓰면 독이 되나 잘 정제하면 기를 보하고 혈행의 흐름을 원활히 해주는 효능이 있네. 이거면 전하의 기력을 회복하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서 오시오, 어이 영감. 주상전하의 환우가 호전되었다 들었네.
기력을 회복하시어 이제 시침을 해서 살필 것입니다.
성심을 다하시게.
예, 대감. 하오나 시침은 옥사에 갇혀있는 유내의정한테 맡기고자 합니다. 소인 의주로 오는 길에 왜적을 만나 오른손에 총상을 입었습니다. 소인의 손으로 시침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옵니다.
그자는 신성군 마마를 죽게 했어. 그런 자에게 어찌 전하의 옥체를 맡긴단 말인가?
지금 시침을 맡아 전하의 환우를 고칠 사람은 유내의정뿐이옵니다. 부디 동촉하여 주시옵소서.
어이께서는 오른손 총상 때문에 짐을 놓을 수 없다 하셨습니다.
어이 영감의 상처는 깊지가 않은데
그 참 이상하네. 나리께서 곧 전하께 시침을 해야 될 듯 싶습니다. 어이 영감께서 나리가 살 기회를 주셨습니다.
오라를 풀고 그만들 물러들 가라.
예.
갑시다.
제게 이 같은 기회를 주는 이유가 뭡니까?
다른 뜻은 없소.